몇 개인지 말하면서 써요. 하나, 하나, 또 어디 저거 다시 해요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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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
잘 보지도 않고 막 하면 안 돼. 몇 개예요? 두 개. 손 여기 이렇게 손 잡고 또 몇 개예요? 말해야지. 둘, 또 두 개.
둘,
이 예쁘게 얘처럼 잘 써야 돼요. 이렇게 반듯하게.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요. 이거 이렇게 내려갔네. 옆으로 반드시 가야 돼요. 또 잘 봐야지요. 손 치우고 손 잡고 몇 개예요?
이, 두 개,
두 개, 둘 이렇게 하고 써요. 둘, 또 둘. 말해야지.
둘, 둘,
둘, 또 둘. 여기는 몇 개?
셋,
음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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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셋, 셋.
잘 보고 말하면서 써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
둘, 셋,
또 밑에도 하나,
하나, 둘, 셋,
음, 잘했어요. 마지막에도 잘 보고 또 손. 손은 여기 책을 잘 잡아요. 몇 개예요, 여기는?
둘, 하나,
음, 음. 아유, 잘했어요.